후반기 의장 선거에서 돈봉투 문제로 홍역을 앓은 김해시의회가 전반기 의장 선출 과정에서도 금품이 오갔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여기에 현직 의장도 불법 찬조금 논란에 휩싸였습니다. 김민찬 기자가 보도합니다.
김해시의회에 경찰이 들이닥친 건 지난 구일 오전. 지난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전반기 의장을 맡았던 배창한 의원의 사무실과 휴대폰, 자동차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.
언제 경찰 왔다 갔습니까?
그 오전에 아침에 다녀온.
경찰은 배 의원이 의장 선거에서 당선될 목적으로 동료 의원들에게 금품을 전달한 것으로 보고 의원 다섯 명도 참고인으로 불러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등 여러 가지 정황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하지만 배 의원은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.
그 시기가 그런 시기가 아닙니다. 시기가. 그 시의원 당선도 되지도 않은 시기입니다. 예비후보 시절에 뭐 있었던 이야기를 가지고.
김해시의회의 의장을 둘러싼 경찰 수사는 이번만이 아닙니다. 앞서 김명식 전 의장은 하반기 의장 선거 과정에서 동료 의원 두 명에게 돈을 건넨 혐의로 징역 일 년 팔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김 전 의장에 이어 하반기 의장으로 다시 선출된 배병돌 의장도 경찰의 수사선상에 올랐습니다. 자신의 지역구 행사에 찬조금을 냈다는 의혹 때문입니다. 이천십사 년부터 문을 연 칠 대 김해시의회의 전현직 의장 모두가 경찰의 수사를 받게 된 겁니다. 자치단체의 법률인 조례를 만들고 행정사무를 감시하는 역할을 위임받은 김해시의회. 하지만 법규를 지키기보단 오히려 어기는 데 더 앞장서고 있다는 비판을 면하기 어려워 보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민찬입니다.